자, 1월 6일 10학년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학교예요. 학교에 언제 왔냐면 지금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일요일날 지금 아무도 없어요. 밖에는 어둡고 이제 뭐 좀 무섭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수업을 위해서 왔으니까 좀 잘 듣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그 월요일날 배웠던 지수 방정식을 좀 복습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선생님이 이따 파일로 줄 건데 뒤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뭐 RPM 시험에 나오는 문제 여기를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자료를 줄 테니까 여러분들 RPM 아직 안 샀으면 이거 보면서 같이 하세요. 자, 봅시다. 지수 방정식인데요. 이거 어렵지 않죠. 이 9분의 1이 어떻게 되죠? 3의 제곱분의 1이잖아요. 그럼 이건 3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는 거. 이런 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런 게 기본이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막 우리가 아, 수학이 어렵다, 막, 아, 맞다 이렇게 되면 너무 많아요. 그 모르는 것들이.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27은 3의 세제곱이죠. 이렇게 x 돼 있어요. 그럼 3은, 루트 3은 3의 2분의 1 제곱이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3의 마이너스 2x제곱 곱하기 3의 3x는 3의 2분의 1이니까 얘네들 더하죠. 3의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3x는 3의 2분의 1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3x는 2분의 1 되고 다 마이너스 2씩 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6x는 마이너스 1 되겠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1이 넘어오면 여기 플러스 1이 돼서 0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해서 두 근의 합이 없는 게 아니잖아. 두 근의 합을 여기서 어떻게 구해요? 이거분의 요거 마이너스 a분의 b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4, 플러스 4분의 6, 즉 2분의 3이 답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거 나누기는 여러분 이거 이렇게 됩니다. 뭐 2의 x-1제곱분의 2의 x제곱 플러스 1이 있는데요. 이렇게 있는데 이게 2의 4제곱이에요. 그럼 양쪽에다가 2의 x-제곱을 이렇게 곱하는 거죠. 이게 없어지겠죠? 그럼 2의 x제곱 더하기 1은 2의 요거랑 요걸 더하잖아요. 그럼 x 더하기 3이 되겠죠. 그럼 이거랑 이거 같아야 되잖아. 그럼 x제곱 더하기 1은 x 더하기 3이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뭐가 돼? 2, 1, 마이너스 이렇게 붙죠. 그럼 x는 2하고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근이 있을 때는 그냥 그 근을 찾으면 되겠죠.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4 더하기 1이니까 이제 5가 답이 됩니다. 이해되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24번 볼 건데요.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AX를 만약에 t라고 한다면 AEX는 t제곱이 돼요. 네, 이런 거 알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 T제곱 마이너스 t, 이거 6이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6은 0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돼서 t는 3 또는 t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죠? 이거 어떻게 돼? Ax 제곱이 3인 거고 ax 제곱이 마이너스 2인 거잖아요. 요 요거는 사실 말이 안 나와요. 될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떤 지수가 있는 거에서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안 되고 a가 0보다 크니까 ax 제곱은 3이 되겠죠. 근데 이게 얼마가 되는데? 한 근이 4분의 1이 되는데 여기 이게 x가 4분의 1이란 얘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 4제곱 이렇게 해야겠죠? 그럼 a는 뭐가 돼야 돼? 3의 4제곱인 81이 답이 돼야겠죠. 이해되나요? 이런 부분들 왜 그런지 뭐 모르면 안 돼요. Ax가 마이너스 2인데 0보다 큰 거에 지수가 있을 때 음수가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것도 봅시다. 똑같은 얘기죠. 이거, 이거, 이거 다 3의 거듭제곱 애들이잖아요. 그럼 3의 요 얘기는 10 곱하기 3의 x 곱하기 3의 제곱이라고 할게요. 그럼 3의 x를 t라고 놓으면 9의 x는 3의 2x, 즉 3의 x의 제곱이어서 이게 뭐가 되죠? T제곱이 되겠죠. 자, 27의 x제곱은 3의 3x가 돼서 3의 x의 세제곱이 돼서 t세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 t세제곱, 요거 t제곱, 이건 어떻게 되죠? 90이죠. 는 90t가 되는 거죠. 그럼 t세제곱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90t가 0인 거니까 t로 빼내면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90이 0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T 플러스 10, t 마이너스 9로 네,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럼 t는 뭐뭐 되죠? 0, 또 t는 마이너스 10, 또 t는 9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죠. 이게 t가 뭐예요? 3의 x제곱이 0, 3의 x제곱이 마이너스 10, 3의 x제곱이 9, 3의 제곱이죠. 근데 그걸 실근을 알파를 안 돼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거일 경우는 뭐죠? 0일 수가 없잖아요. 3의 x제곱이 어떻게 0이에요? 이거 안 되죠? 그 다음에 3의 x제곱이 음수일 수도 없죠. 요거죠. x는 얼마예요? 2죠? 그걸 2라고 안 되잖아. 그럼 2의 제곱이니까 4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죠? 자, 상준 봅시다. 똑같은 얘기죠. 이건 이제 바로 바꿀 수 있어야겠죠. 3x제곱을 t라 놓고 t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k가 0이고 두 근은 알파 베타라는데, 자, 여러분 이거 잘 들어야 돼요. 여기 t의 근은 3의 x제곱이에요. 그래서 두 근이 알파 베타는 진짜 여기 x가 알파야. 그럼 여기의 근은 3의 알파와 3의 베타란 소리예요. 요거 이해해야 합니다. 자, 근데 더했는데 마이너스 2라면 이거 두 개 곱하다는 거야. 곱했다라는 거야. 그럼 두 근의 곱은 얼마죠? 그래서 마이너스 k가 나와야겠죠? 여기서. 요거 좀 이해해야 돼요. 진짜 근은 x인데 여기서의 근의 형태는 3의 알파, 3의 베타 제곱이어야 돼요. 그럼 이거 3의 알파 더하기 베타잖아요. 이거 더하잖아. 이런 거 못 넘어가면 안 돼요. 자, 이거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이니까 3의 마이너스 제곱이 마이너스 k다. 요거 얼마죠? 마이너스 3인가요? 절대 아니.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 3분의 1이죠. 이게 마이너스 k야. k는 얼마죠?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똑같은 얘기죠. T제곱 마이너스 7t 더하기 12는 0인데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그럼 t는 4 또는 t는 3이 되겠죠. 얘가 누구예요? 2의 x제곱이 4, 2의 x제곱이 3. 요게 알파 베타라는 거죠. 2의 알파가 4고 2의 베타가 3이에요. 물론 뒤바꿔도 돼요. 뭐 2의 알파가 3이고 2의 베타가 4라고 해도 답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2의 2알파는 2의 알파의 제곱이고 2의 베타는 2의 2베타는 2의 베타 제곱의 제곱이죠. 요거 4, 3으로 하든지 3, 4로 하든지 답은 똑같다고 했습니다. 그럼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니까 16 더하기 9가 되니까 25가 이제 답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네. 자, 이번에는 밑이 달라요. 그죠? 여기 지수는 똑같은데 밑이 달라요. 그럼 여기 x가 얼마면 될까요? 네, 마이너스 3이면 되겠죠? 여기 똑같으면 되잖아. 4, 4. 그잖아. 아니면 밑이 달라도 여기가 모이면 돼. 예, 0이면 무조건 다 1이잖아요. 4의 0제곱, 뭐 2의 0제곱 다 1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0이거나 밑이 똑같거나. 자, 여기 지금 밑이 어때요? 똑같죠? 아, 밑이 똑같으면 밑이 얼마면 돼? 예, 1이면 1의 100제곱이나 1의 7제곱이나 뭐 1의 2제곱이나 다 같은 거니까. 아니면 이게 밑이 뭐 달라요. 아, 밑이 같지만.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가 같으면 되겠죠? 또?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8은 2x 더하기 7이어도 되겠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는 0이고 5, 3 이렇게 붙겠죠. 그럼 x는 뭐예요? 5하고 x는 마이너스 3인데 0보다 커야 되니까 얘는 안 되고 x는 6이 더하면 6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2의 x제곱 2 곱하기 3의 y제곱이 26이다. 그 다음에 2의 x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3의 y제곱이 7이다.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보냐면 보세요. 이거 2의 x제곱을 a라 두고 3의 y제곱을 b라고 둘게요. 그럼 요거 밑에 2의 x 플러스 2제곱은 2 곱하기 2의 x제곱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얘는 위에 어떻게 쓸 거냐면 a 더하기 2b는 26이고 여기 밑에 2a 더하 마이너스 b는 7이 되는 거죠. 여기 밑에다가 2를 곱할게요. 4a 마이너스 2b는 14가 되겠죠. 이거 두 개 더하면 5a는 40, a는 뭐가 돼? 8. A가 8이면 넘어가면 얘는 18이니까 b는 9 이렇게 되겠죠. A가 누군데? 2의 x제곱이 8. 이거는 3의 y제곱이 9. X는 3, y는 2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3, 2인데 두 개 더하면 이제 5가 답이 됩니다. 이해되나요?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똑같은 얘기죠. 이거 어떻게 돼요? 3의 x제곱을 a라 두고 3의 y제곱을 b라 두면 a 더하기 b는 3분의 28이 되고 a 곱하기 b는 뭐가 돼요? 뭐 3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b는 3분의 28 마이너스 a잖아요. 요걸 여기다가 대입할게요. 그러면 a 곱하기 3분의 28 마이너스 a는 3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3분의 28a는 3 이렇게 되겠죠. 양쪽에 다 30 곱합시다. 3a제곱 더하기 28a는 9가 되겠죠. 넘어오면, 여기 다 넘어가면 3a제곱 마이너스 28a 더하기 9는 0이죠. 3, 1, 9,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죠. 맞나요? 네. 그래서 a는 뭐뭐 돼요? 3분의 1과 또는 a는 9가 되죠. A라는 게 뭐예요? 3의 x제곱이잖아요. 3의 x제곱이 3분의 1이다. 또는 3의 x제곱이 9다. 그럼 이건 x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란 소리죠. 이해되죠? 자, 이게 3분의 1이면 b는 얼마야 돼? 3의 y제곱은 여기 3분의 1이니까 b는 9가 돼야겠죠? 그럼 y는 얼마가 돼야 돼? 2. 자, 여기 a가 9야. b는 3분의 1이죠. 3의 y제곱이 3분의 1. 이게 똑같은 답이네요. 요거 3분의 1, 9, 9, 3분의 1. 어쨌든 x하고 y가 뒤바뀌어 나올지라도 뭐 제곱 더하기 제곱하는 거니까 똑같은 답이 나오겠죠. 1 더하기 4니까 답은 5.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으면 요거 그냥 해보세요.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활용인데요. 어느 방사선 물질의 양은 일정 비율로 붕괴되어 50년이 지날 때마다 그 양이 절반으로 감소한다고 하죠. 이게 뭐 반감기 뭐 이런 얘기인데요. 자, 1024였던 애가 어떻게 돼? 50년이 지날 때 그 양이 절반 된대요. 여기 그러면 512 반이 되면 이 기간이 50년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256. 여기 50년이죠. 그 다음에 128. 그 다음에 64. 그 다음에 32. 그 다음에 16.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2분의 1. 그 다음에 4분의 1까지 간 거죠. 여러분 이게 꼭 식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 물론 식을 세우면 좋지만, 그러니까 뭐 1024에 뭐 2분의 1에 n이 뭐 4, 뭐 이런 세워도 되는데, 여러분 꼭 굳이 그런 식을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숫자 몇 개를 가지고 이런 생각들을 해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몇 년? 600년이겠죠. 600년. 그죠? 그러니까 이 방사성 물질 1024g의 위력이 굉장하겠죠. 600년이 지나야 좀 우리가 보이지 않게 없어지겠죠. 자, 355번 볼게요. 355번은 두 배양기에 A란 배양기가 있고 그 다음에 B라는 배양기가 있는데 각각 이제 그 원소, 그러니까 박테리아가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A는 1시간에 2배로 늘어나고 B는 3시간에 4배로 늘어나요. 근데 똑같은 일정한 수의 박테리아를 두 배양기에 똑같이 넣었대. AA만큼 넣겠죠? 그럼 얘는 1시간마다 2배는 쉬워요. 어렵지 않은데 어떻게 하냐면 1시간 지나서는 2A가 됐겠죠. 2시간 지나서는 4A가 됐겠죠. 3시간 지나서는 뭐가 되겠어? 요거의 제곱이니까, 요거의 2배니까 8A가 됐겠죠. 4시간은 16A, 이거의 2배니까. 그럼 얘는 T시간에는 여기 2의 1제곱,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이니까 2의 T제곱 A만큼 늘어있을 거란 말이죠. 이게 2의 A제곱 T만큼 늘어있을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3시간에 4배잖아요. 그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첫 번째는 3시간에 4배니까 3시간 지나면 이제 4A가 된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6시간 지났을 때는 뭐가 돼야 돼? 이거의 4배니까 16A가 돼야 돼. 이런 거 구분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이건 뭐냐면 4에 3분의 T만큼 늘어요. A 이렇게. 왜냐하면 3시간 지나면 이게 뭐가 되죠? 4가 되잖아. 그지? 6시간 지나면 4의 제곱이니까 16이 되죠. 요거의 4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니까 요거는 4의 3분의 TA 제곱이라고 돼요. 그러니까 요게 조금 어렵죠. 이해되지? 지수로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럼 얘네들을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바뀌었네. 2의 t제곱 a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요것만 좀 생각해 보면 돼요. 생각해. 그러니까 여기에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에. 그죠? 근데 3시간마다니까, 그러니까 이 똑같이 일정하게 계속해서 증가하는 건 거듭제곱 형태로 가는 건데, 2배면 2의 t제곱이고 4배면 4의 t제곱인데 얘가 1시간마다가 아니라 3시간마다니까 밑에 3이 밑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걸 더해서 뭐가 돼야 돼? 처음 두 개 있는 거 2a잖아요. 2a에 40배니까 80a가 되겠죠. A 약분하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 2의 t제곱 더하기 이거는 4의 t제곱에 3분의 1제곱이 80인 거예요. 이해되나요? 됐죠? 자, 그러면 이게 몇이 될지 그냥 우리가 약간 추측할 수 있죠. t가 3이면 어떻게 될까요? 3이면 여긴 8이고 여기는 4가 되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80이 안 되잖아. 그럼 t가 이번엔 6이라고 해봅시다. 6이면 여기가 얼마야? 2의 6제곱이니까 64가 되죠. 여기는 6이니까 여기 4의 제곱이니까 16 되겠죠. 그게 두 개 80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봅시다. 이제 했던 건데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F3은 어떻게 되죠? F3은 x에 3 넣는 거니까 7, 2의 세제곱이니까 g의 마이너스 2는 얘는 일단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 쓸 수 있죠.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었어요. 그럼 3의 제곱이죠. 그럼 9죠? 9의 제곱이니까 81. 이거는 88. 이런 문제를 우리가 앞에서 했었죠. 자, 요거 어떻게 돼요? 이거 선생님이 그때 지수함수에 대해서 다 설명했었는데 여기 뒤에가 점근선이에요. 여기 y는 마이너스 2가 점근선입니다. 이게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4를 봐야 된댔죠. X가 증가 y 감소한다? 틀렸죠. 왜요? 4는 1보다 크잖아요. 그럼 이렇게 올라가는 애라고. 정의역은 어디죠? 정의역은 안 되는 애가 없죠. 왜 2분의 1보다 커야 돼요? 다 되지. 여기 이게 x가 안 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럼 치역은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되지만 정의역은 꼭 2분의 1보다 커야 되는 게 아니라 다 되는 거예요. 틀렸죠? 2분의 1, 마이너스 1 지난다? 2분의 1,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되죠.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0이니까 1이잖아요. 1 빼기 2는 마이너스 1. 맞죠, 이거? 그래프가 평행 이동하여 y는 2x제곱에 그래프와 겹칠 수 있다. 자, 보세요. 4는 2의 제곱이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2의 4x 마이너스 2죠. 이거는 2의 2x와 밑이 달라요. 여기 2라고 똑같은 게 아니라 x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는 없어요. 얘가 이거와는 겹칠 수, 아, 이것도 안 되지. 이게 16, y는 16x와는 겹칠 수 있어요. 여기 4의 제곱이니까 16x 제곱이랑은 겹칠 수 있죠. 그래서 니은, 니을이 되겠죠. 자, 요거 봅시다. 첫 번째, 뭘 봐야 되죠?
Y는 3의 x 플러스 1제곱부터 먼저 그릴게요. 이거 어떻게 그려져요? 네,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이게 0보다 1보다 크니까 거기에 더하기 2를 마이너스 붙였어, 앞에다가. 그럼 y에 마이너스 붙인 거와 마찬가지죠. Y에 마이너스 2 붙였다는 얘기는 뭐예요? X축 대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돼. 이해되나요? 그리고 이만큼 들어 올렸어. 여기가 뭐였어요? 여기 0이면 여기 3이잖아요. 이해되죠? 여기 0이면 3의 1제곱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3이었겠네요. 그죠? 근데 그 이만큼 밀었어. 그럼 어떻게 됐겠어? 마이너스 1을 지나고 1을 지나게 됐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점근선은 지금 y는 0이잖아. 점근선이 이렇게 올라갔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점근선 2까지로 올라갔겠죠? 어? 답이 없네? 아, 이거를 y축 대칭한 거죠. 이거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여기 1 지나고 여기 마이너스 2를 점근선으로 이렇게 갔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답은 뭐예요? 뭐 1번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어? 아닌가? 너무 빨리 했나? 천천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y는 3의 x제곱 플러스 1부터 그려봅시다. 이렇게 있을 때 점근선 0이에요. 이렇게 그려지고, 그러니까 그리고 x에 0 넣으면 뭐가 되죠? 3을 지나죠. 점근선 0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걸 y에 여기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렇게 붙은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y에 마이너스 붙으면 뭐가 돼야 돼요? Y축 대칭이 돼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 3이 되겠죠. 여전히 점근선이 x는 0이에요. 그리고 더하기 2만큼 올렸죠. 그럼 어떻게 돼? 이제는 좀 이걸 지웁시다. 더하기 2만큼 올렸어요. 여기 마이너스 3이죠. 더하기 플러스 2만큼 들어 올렸잖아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어떻게 돼? 점근선은 여기 2가 됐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됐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를 뭐에 대칭해야 돼? Y축에 대칭하라는 거죠. Y축에 대칭한다는 얘기는 요거에 대칭한다는 거니까 요게 대칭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이거와 같은 거는 4번이겠네요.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대칭 이동했대. X축 대칭은 Y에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 B만큼. 이거 정말 지겹도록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이 0대 A 넣었을 때 B 넣었을 때 0 되는 것만큼 대입하는 거랬어요. 이거 진짜 많이 했죠. 이거 막 이거 가지고 몰라가지고 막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y 더하기 b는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a가 됐어요. 자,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진환되죠. X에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1 넣어봅시다. 그러면 1 더하기 b 되죠. 그러면 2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돼요. 일단 이렇게 돼 있죠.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니까 9 더하기 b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넣었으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이것만 좀 정리해 봅시다. 자, 1 더하기 b는 이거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니까 2의 1 더하기 a가 돼서, 그죠? 이건 2 곱하기 2의 a제곱이에요. 그럼 이거는 9 더하기 b는 똑같은 방법으로 2 곱하기 2의 제곱, 큰일 날 뻔했네. 아, 그쵸? 이렇게 됐죠? 2의 a제곱. 이거는 2의 제곱 더하기 a니까 2의 제곱 곱하기 2의 a제곱이 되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1 더하기 b는 2 곱하기 2의 a제곱. 그러니까 이거는 1 더하기 9 더하기 b는 4 곱하기 2의 a제곱이에요. 여기에 2를 곱합시다. 그럼 2 더하기 2b는 여기 4 곱하기 2의 a제곱이고 두 개 빼면 여기 0 되겠죠. 그럼 이거는 9 빼기 2는 7, b 빼기 2b는 마이너스 b는 0이죠. B는 뭐가 돼? 7이 되겠죠. 얘가 7이라고요. 그럼 얘는 얼마야? 8이죠. 그럼 2, 얘가 4여야 되잖아요. 그럼 a는 얼마여야 돼? 2가 되겠죠. 두 개 더하면 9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2x의 그래프를 y축 대칭 이동했대요. 그러면 x에 마이너스가 붙고 x축 방향으로 a, y축 방향으로 b만큼 지겹게 많이 얘기한 거죠. 이거 이만 이렇게. 그러면 y는 어떻게 돼요? 2에 마이너스 x 더하기 a 플러스 b인데 얘가 점근선이라고. 얘가. 그게 마이너스 2라는 거죠. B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2라는 거죠. 그럼 y는 여기 무조건 뒤에 나온 게 점근선이에요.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여기 0,0 지나는 거 보이죠? X가 0일 때 y도 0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2의 마이너스 a 제곱은 2죠? A는 여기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생략되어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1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2는 1이다. 이렇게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되게 간단한 것들이 몇 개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이거 똑같이 올라갔으니까 사실 이런 곡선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지 않거든요. 요 부분의 넓이가 이 부분의 넓이랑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똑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빨간색의 넓이가 여기 하얀 거에 이렇게 채워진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구하면 되냐면 여기 이 직사각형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나요? 이해됐죠? 자, 여기 1일 때 얼마죠? 여기 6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1 곱하기 여기는 1일 때 얼마예요? 3이잖아. 여기다 넣는 거니까. 그럼 이 길이는 3이겠죠. 6에서 3까지니까. 1 곱하기 3이니까 넓이는 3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게 어떻게 돼요? X가 마이너스 1 때 y가 3이죠. 그럼 3은 a 마이너스 1제곱. 그죠? B는 뭐예요? X가 0일 때 y가 0이잖아요. B잖아요. B는 a의 0제곱. B는 1이죠. A는 뭐가 돼야 돼? A는 뭐가 돼? 3분의 1이 돼야겠죠? 아, 여기 계산할 수 있죠, 여러분? 3은 이거 a분의 1이니까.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요? 1 더하기 3분의 1은 3분의 4니까 앞에 3을 곱해줬으니까 이건 4가 되겠죠. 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 수업이 짧아가지고 여러분들 금방 할 텐데 좀 잘 복습하고 좀 알아야 될 것들 확실히 알고 좀 모르는 것들은 아 진짜 이건 아 모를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것들을 좀 몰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좀 있어요. 그냥 끝까지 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봅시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